네.
내가 왜 아픈가?
아, 음,
빨리 치료하고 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근데 이제는 그거를 갖다가 잘 못 받아들이고 열나고 막 힘들고 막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지 몰라서 제가 우리 애기 아빠한테 이런 시설이 있다는데 얼른 나 좀 데려다 달라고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음, 맞아요. 예. 음, 그렇게 하셨군요. 예.
예, 저도 들어오면서 그냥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laughs> 어떻게든지 살아와야지.
음,
그래서 그냥 무조건 왔어요.
힘드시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암을 진단받은 초기부터 저희 한마음에서 함께 치료 과정을 함께 해오신 환우분 한 분을 만나보려고 해요. 암 진단이라는 치료라는 그런 문제로 저희와 만나셨지만 이제는 가족처럼 느껴지는 그런 분이고요. 지금 암을 진단받으신 분들, 또 아주 지난한 치료 과정에 계신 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조금 희망을 가지시고 위로가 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진단 받으실 때가 언제셨죠?
그때가 2023년도 8월 23일 날 타병원에서 진단을 받아서 치료하는 과정에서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한마음의 식구가 된 거는 2023년도 11월 2일 날 제가 식구가 되었습니다.
네. 8월 23일. 네. 네. 네, 이제 진단 받으신 지는 만 2년 정도 되셨다, 그죠?
네. 네. 네, 네, 네.
예. 근데 처음 진단 받으시고 많이 힘드셨죠?
많이 힘들었죠. 지금 계단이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눈앞에 캄캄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없.
네. 네. 보통은 환자들 이 말씀을 하실 때 왜 이런 문제가 생겼지? 이렇게 많이 생각하신다.
네, 저도 왜라고 많이 의문을 가졌어요. 네.
네, 어떤 해답이 있으셨어요?
주위 사람들이 저를 위로하기를 너무 열심히 살아서 그랬다. 그러니까 이제 좀 쉬어가라는 하나 희망이니까 좀 쉬어가자, 쉬어가도 괜찮다.
의미다. 네.
그렇게 위로를 했어요.
네. 집에서 처음에 치료를 받으시다가 이제 저희한테 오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네. 처음에 항암 6번, 방사선 30번이라는 기간이 딱 정해지잖아요. 그걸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랬는데 막상 닥치니까 그 약하고의 그 관계가 쉽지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는 막 몸이 주체를 못하니까 아, 이런 시설이 있는데 한번 도움을 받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네. 하신 거고.
네네.
그때는 그러면은 무슨 치료를 하실 때인가요?
방사선 항암.
같이 동시에 하고 계실 때인가요?
네, 네.
네. 어떤 증상이 제일 힘드셨어요? 그때는?
저는 원래부터가 어려서부터가 구토가 심했어요. 어지럼증하고 어디 차를 타고 이동을 하면 구토가 심해서 멀미.
멀미하고.
집에서 아산병원까지 거리가 그렇게 긴 거리는 아닌데 그 이동하는데 그 약물에 대한 그 울렁증도 있지만 제 자체 그 울렁증도 심해갖고 울렁증 그거가 이제 힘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제 오셨을 때 어떤 게 기억이 많이 남느냐면, 선생님 저는 항암도 잘 안 듣는 것 같고 방사선 치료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교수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치료가 잘 안 됐었나요?
방사선 몇 번 하면 어느 정도 이제 뭐 줄었다, 교수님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조금 나아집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데 그렇게 표현을 안 하시고 왜 저를 별로 반응이 없지?
좋아지고 있다. 네. 아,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제가 또 몸으로 느끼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이건 치료가 되는 건가?
네.
막 그렇게 예, 그래서 이걸 내가 요거만 횟수만 채워서 될 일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의문이 들고. 네. 아, 그럼 그때는 고 방사선 항암만 몇 회를 하면 빨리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하셨던 거다, 그죠?
예. 그럼요. 내가 왜 아픈가?
네. 아.
빨리 치료하고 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근데 이제는 그거를 갖다가 잘 못 받아들이고 열나고 막 힘들고 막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지 몰라서 제가 우리 애기 아빠한테 이런 시설이 있다는데 얼른 나 좀 데려다 달라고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하셨군요. 예.
예, 근데 이제는 저희 애기 아빠가 선택한 게 이제는 한마음이었고, 저도 들어오면서 그냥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laughs> 어떻게든지 살아봐야지.
아.
그래서 그냥 무조건 왔어요.
힘드시니까.
선택의 여지를 없었어요.
네.
저한테는 그냥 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나고서 생각을 해보니까 암이라는 게 막 힘들게 했다기보다는 그 항암이나 방사선의 부작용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네.
방사선 후유증도 참 오래 갔잖아요. 이게 저도 폐렴이라고 해가지고 원장님도 너무 의아할 정도로 이게 폐렴이 너무나 오래 가갖고 혹시 예.
맞아요. 까지 오면서. 맞아요. 반대쪽 폐렴이 오기도 했고.
그래서 또 그게 또 전이 된 게 아닌가 또 같이 걱정해 주시고 감사했어요.
맞아요. 네, 네.
<laughs>
다른 환자분들보다 이 치료를 이겨나가서 해 나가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처지더라고요. 처지고 뭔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치료 과정이 눈으로 보이고 나아졌다 뭐 그런 소리가 막 나오는데 가도 그냥 맨날 교수님은 이 정도면 됐어요 하고 뭐 <laughs> 다음에 또 보자 그러고 좀 이왕이면 치료를 받았으면 희망적이고 좀 나은 소리를 좀 들어야 되는데
나는 그런 생각이 아닌데, 네. 그렇죠. 사실 교수님들 진료 떼고 짧은 시간에 한마디 굉장히 환자들한테는 크잖아요.
네, 궁금하고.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을 겪고 하면서 조금 그래도 마음을 잡으신 것 같았어요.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아주 인상 깊었던 거는 그렇게 마음을 좀 잡으시고 열심히 치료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서 치료 효과도 좀 이렇게 나타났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막 외부에서 방사선을 하고 항암을 해도 잘 안 되던 부분이 이제 한꺼번에 괴사되고 하면서 치료 효과가 좀 나타났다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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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처음에는 그 괴사된 부분도 그냥 나쁘게만 봤었죠.
그것도 다 문제다.
그것도 이제는 그게 안으로 안 좋아서 이제 괴사된 것 같은데 이제는 원장님께서 이제는 이거는 이런 부분이라고 설명을 해주시고 또 교수님도 또 설명을 해주시고 하니까 또 믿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제가 또 폐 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목으로 느끼는 부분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그 부분들이 스스로 아, 부드러워졌다라는 게 좀 느껴져요.
네.
그러면 아, 이거 괜찮은 거네 라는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하면
본인이 아시는 이제 증상이다, 그죠? 네.
그러면서 이제는 먹는 것도 이제는 조금 조금씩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기운이 조금 났던 것 같아요.
먹게 되고. 그럼 이제 그때 막 힘들면서 내가 한번 이제 열심히 이렇게 마음을 좋게 먹고 <laughs> 치료를 받아봐야 되겠다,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laughs> 이제 가족들도 주말마다 와서 또 그냥 엄마 아빠 챙겨주고 위로해주고 또 신랑도 또 그냥 병원에 맨날 와서 쫓아와서 해주고 원장님도 아침 저녁으로 또 와서 또 그냥 격려해 주시고 그런 부분이 아, 그냥 내가 여기서 이렇게 누웠다가 밥만 먹고 그럴 게 아니구나.
위로해 주시고, 네. 네. 네, 네.
남들도 다 하는데 한번 기운 좀 한번 내보자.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원장님 아침에 뵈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한번 치료를 잘 해보자. 네. 네. 네.
<laughs>
이제 그러면서 이제 초기에 계획했던 항암 방사선이 끝나고 그다음에 이제 면역 항암제를 유지를 하기 시작하신 거죠.
네. 이제 예. 네.
그럼 몇 회 하셨죠?
예. 24회를 주셨는데 2주.
와, 몇 주 간격? 2주 간격으로.
예, 근데 이제는 1년에 24회인데 저는 이제는 24회를 채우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와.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있었더니 이제는 1년 동안 24회를 할 수 있는 게 최대 기간이었고, 그러니까 1년 동안 이제는 24회를 주어진 거죠.
네. 네.
근데 저는 이제는 21회를 했죠.
네.
예.
그래도 굉장히 많이 하신 거죠.
그때 원장님이 많이 힘을 주셨죠.
네. <laughs>
<laughs> 그것도 많이 했다고. 예, 예.
맞잖아요. 네, 많이 하신 거고, 사실은 이제 여러 이제 환자들을 보면은 그 치료가 길수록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 누적된 그런 항암제 합병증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열도 나고 말 그대로 이제 체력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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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객관적으로 그걸 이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혈액 검사를 통해서 하는데, 호중구가 떨어지고 혈소판이 낮아지고 또 수혈을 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꼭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까지도 크게 그런 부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긴 시간 동안 치료를 하시면서 그렇게 좀 잘 유지하셨던 우리 환우분만의 비결이 있을까요?
<laughs> 이제 점점 한마음에 있으면서 안정감? 물론 집도 걱정되고 아이들도 걱정되고 하는데 식구들도 이제는 여기 있으면서 편안하게 있어라.
네.
그런 안정감을 주니까 저 나름대로 집이다 생각하고 <laughs> 집이죠 뭐.
네.
그래서 집이다 생각하고 삼시세끼 맛있는 거 해주시는 거 먹고, 그리고 이제는 정해진 시간 내에 치료받고.
네. 그러니까 식사를 잘 규칙적으로 하셨던 거.
네, 네, 네. 그거 큰 도움 됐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제가 매번 뵙기도 그 수면 문제가 굉장히 힘드셨잖아요.
네.
그 병 전에도 진단 전에도 그 문제가 있으셨나요?
병 전에는 이제 직업상 제가 좀 새벽에 좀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는 깊은 잠을 못 잤던 거고, 그렇게 수면제를 복용해야 할 만큼 그렇지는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새벽에 일을 나가고 또 저녁 때 또 늦게 올 때가 있고, 그러니까 그게 룰이 잘 안 맞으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내 몸 상태랑 관계없이, 예, 내가 집에 가야 되겠다.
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있어요.
예.
오늘도 아, 내일 갈까? 그런 생각이 있죠.
들죠. 네, 네.
네, 근데 또 그러다가 또 그냥 갔다 와서 또 몸 상태를 또 감당을 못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직까지 응급실 한번 안 가고 그냥 지낸 게 너무 감사한데, 괜히 조금 움직였다가 또 그냥 잘못되면 어떡하지?
네. 그러니까요. 안 좋으실까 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자제를 좀 하는 편이고, 예, 그래서 편하게 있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네. 뼈에 전이가 있는 걸로, 예, 그렇게 진단을 받으셨잖아요.
네. 네. 여기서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주위 사람들의 시선, 그것도 무섭고 나 자신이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을 세 바퀴를 돌았어요. 실제 돌았어요.
돌았어요. 네.
그래도 어떻게 갈 데가 없는데.
<laughs> 네.
<laughs> 내 집으로 와야지.